안녕하세요, 말랑입니다. 얼굴이 많이 부었네요. <laughs> 이해해 주시고요. 오랜만에 영상을 켰어요. 미라클 모닝을 하면서 약 6년이라는 시간 동안 다양한 경험을 했는데 며칠 전에 이제 지인을 만났는데 지인이 그러더라고요. 이렇게 질문을 해요. 요즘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? 잘 일어나고 있지. 그래서 그럼 아침에 여전히 일어나서 영어 공부하고? 뭐 그냥 똑같이 하고 있어. 그래서 운동도 여전히 열심히 하는 것 같던데? 그치, 운동이야. 뭐 이제 삶의 일부가 완전한 일부가 되었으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항상 그렇게 저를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저한테 궁금해 하더라고요. 넌 어떻게 그렇게 아침형 인간을 계속할 수 있는지. 그래서 6년 동안이라는 시간 동안 아침형 인간을 지속을 해보면서 또 그리고 다양하게 실패도 해보고 나는 이게 지속할 수 있을까 이런 다양한 생각들을 해보면서 제가 생각했던 아침형 인간이 되기 위해서 중요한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중요한 몇 가지를 조금 공유해드리면 아침에 일어나서 뭔가를 하고 싶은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1번, 전날의 저녁 루틴이 굉장히 중요해요. 왜 저녁 루틴이 중요하냐면 사람마다 이제 5시 정도에 일어나는 걸 모닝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5시에 일어나려면 적어도 한 10시 정도, 10시 전에는 무조건 잠자리에 들어야 가능하거든요. 특정 수면 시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자는 시간을 줄이고 아침형 인간이 하는 건 솔직히 불가능해요. 그래서 일찍 자는 거에 초점을 맞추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최대한 9시 반 이전에는 잠자리에 들겠다. 그럼 9시 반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해야 될 것들 있잖아요. 애들 씻기고 재우기, 또 저녁을 일찍 먹기 등등. 그 모든 거를 세팅, 그 모든 게 9시 반에 완벽하게 정리가 돼야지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는 게 문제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무조건 저녁에 일찍 자는 거를 더 초점을 줘라 라고 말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전날 저녁에 이제 피해야 될 게 몇 가지가 있는데, 일단 식사는 기름진 음식은 피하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이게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는 모르겠는데, 저는 기름진 음식, 뭐 이렇게 맵거나 또 기름진 음식이나 또 맵거나 짜거나 많이 단 음식들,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배달 음식 같은 거를 많이 시켜서 먹게 되면 잠을 자면서 굉장히 뒤척이고 몸 장의 기관이 좀 힘들어하는 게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뭐 배달이나 외식보다는 최대한 집에서 간단하게 뭐 생선을 굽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계란 후라이나 돼지고기나 소고기를 이제 볶아서 살짝 구워서 먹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먹는 방향으로 바꾸고 나니까 속이 덜 불편해서 아침에 일어나는 게 좀 덜 힘들었고요.
그리고 또 술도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저녁에 식사하면서 반주하시는 분들 있는 것 같아요. 반주를 해야 좀 잠을 잘 잔다고. 그래서 이거는 좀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은데 저는 술을 먹으면 얼굴부터 발끝까지 좀 빨개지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잠을 잘 못 자기도 하고 자고 나면 조금 다음날 너무 머리도 아프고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술을 안 먹고 있기는 한데 이것도 사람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술을 먹어야 한두 잔 정도 이렇게 먹어야 잠을 잘 주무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크게 영향을 받는 것 같지는 않아요. 커피도 제가 이제 웬만하면은 일찍 잠자리에 들고 일찍 자는데 일찍 일어나는데 문제가 없는 사람이었어요. 근데 희한하게 커피를 마시고 나면, 커피를 마셨을 때 아침에 마시는 건 괜찮아요. 근데 저녁에 7시에 넘어서 먹게 되는 경우 다음날 일어나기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커피 시간은 조금 더 이른 시간에 먹는 걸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아침형 인간이 되기 위해서 아침에 일어나겠다라는 목표보다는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어떤 모습으로 변화하고 싶은지 그 변화하고 싶은 모습을 계속적으로 뇌에 각인시켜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영어 공부도 해보고 독서도 해보고 글도 좀 써보고 했는데 저랑 활동은 운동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운동을 계속 하면서 제 자신이 많이 긍정적으로 변화됐고 그리고 할 수 없다는 마음에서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좀 변하게 된 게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을 하기 시작한 후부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마다 아침형 인간이 될 수 있는 사람과 될 수 없는 사람이 있는 건 아니에요. 나는 절대로 아침형 인간이 될 수가 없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. 저도. 아이 낳기 전에는 항상 늦잠을 잤었고 늦게 일어나 생활을 했었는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 생활을 계속 하다 보니까 느끼게 되는 건 저녁에는 이제 저희가 회사도 갔다 오고 다양하게 에너지를 많이 쓰잖아요. 그러고 집에 들어오면은 집에 들어오는 길이 정말 정말 귀찮은 거예요. 만사가 다 귀찮아. 집에 오면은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을 정도로 손 하나 까딱하기 싫을 정도로 에너지가 방전돼서 운동이 무슨 운동이에요. 그냥 힘드니까 계속 유튜브나 보고 넷플릭스나 보면서 잠을 자는 그런 생활을 좀 저도 했었거든요. 근데 그 생활보다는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고 체크리스트에 체크 체크 해가는 생활들을 해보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이렇게 많은 활동들을 했네. 좀 약간 자신감을 갖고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는 게 충분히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. 저녁에 뭔가 하는 것보다. 그래서 아침형 인간이 되시고 싶은 분들은 그냥 한번 해보세요. 너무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아침형 인간으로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최대한 올리는 방향으로 주 1회 영상 올리는 걸로 좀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많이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